안녕하세요. 힐러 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의 삶은 호흡으로 시작하고 호흡으로 끝납니다. 호흡을 통해서 산소를 인체 각 기관에 보내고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느리고 깊은 호흡은 신경계를 조절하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효과가 있죠. 이렇게 호흡은 마음과 몸을 연결하는 교량 역할을 하면서 마음을 조절하는 최상의 방법입니다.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요가에서는 이 호흡과 관련된 여러 수련법이 전해 내려오고 있고요. 근래 와서는 현대의학과 심리학계에서도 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복식호흡과 흉식호흡에 대해서 알아보고 다음 시간에는 쇄골호흡과 요가 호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앉으시거나 초보자분들은 바르게 누워주세요. 한 손은 가슴 위에 얹어주시고요. 한 손은 복부 위에 가볍게 얹어줍니다. 자, 먼저 편안하게 몸을 이완하세요. 누워 계신 분은 발끝이 바깥쪽으로 툭 하고 떨어질 수 있도록 골반 들썩, 어깨 들썩 바닥 내려놓으셔서 두 손은 그저 움직임만을 관찰할 수 있도록 힘을 풀어내시고 어떤 식으로든 호흡은 조절하지 않고 그저 자신의 호흡을 관찰합니다. 자, 복부 위에 올린 손의 움직임이 느껴질 수 있고요. 또는 가슴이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가슴 위에 얹은 손과 복부 위에 얹은 손이 움직일 수도 있어요. 그저 그 움직임을 조금 관찰하시고 난 후 이제 우리 복식 호흡을 수련해 볼게요. 자, 천천히 마시는 숨에 복부가 천천히 앞으로 나오면서 조금 더 내밀었다가 내쉬는 숨과 함께 복부를 가볍게 당기면서 척추까지 당겨보시고요. 다시 마시는 숨과 함께 복부가 천천히 나왔다가 내쉬는 숨과 함께 가볍게 척추 쪽으로 당겨집니다. 가슴에 얹은 손은 움직이지 않고 마시는 숨, 복부가 나왔다가 내쉬는 숨은 복부가 가볍게 당겨지고요. 자, 이제 호흡 고르시면서 긴장 풀어내시고 이번에는 우리 흉식 호흡을 한번 수련해 볼게요. 다시 한 손은 가슴 위, 한 손은 복부 위에 얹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마시는 숨과 함께 늑골이 들어 올려지면서 가슴이 확장하고 내쉬는 숨에는 늑골이 내려가면서 다시 이완하시고요. 마시는 숨과 함께 늑골이 올라오며 가슴이 확장하고 내쉬는 숨에는 다시 늑골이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어떠신가요? 복식호흡과 흉식호흡의 다른 점이 느껴지시나요? 자, 흉식호흡은 우리가 호흡을 할 때 가슴이 올라왔다가 내려가고 복식호흡은 복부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호흡을 말해요. 이 흉식호흡은 우리가 횡격막을 사용합니다. 자, 마시는 숨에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복부를 눌러요. 그때 뱃속 안에 있는 신경 수용기가 이 복부의 압력을 체크하고 뇌에 신호를 보냅니다. 이제 그만 이완해라. 우리가 밥을 많이 먹었을 때 네, 잠이 오죠. 저만 그런가요? 이때도 같은 작용인데요. 우리가 음식물로 배가 가득 찰 때 이 복부의 압력에 의해서 뇌가 신호를 보냅니다. 이제 그만 몸을 휴식하라고. 이것이 바로 휴식과 소화작용, 부교감 신경계의 활성화입니다. 들어보셨죠? 이 반대되는 것은 교감신경입니다. 스트레스 상황일 때 우리가 위급하거나 응급 상황이라고 느끼면 이 몸에서는 싸울 것인가 또는 대피할 것인가 이 두 가지 상황에 이릅니다. 소화작용을 딱 멈춰서 혈액을 팔과 다리로 가게 해요. 근데 이 상황이 지속되면 어떨까요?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있다고 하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호흡이 짧아져 있고 거칠고 아마 불규칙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을 겁니다. 이 상황이 계속 지속된다면 신경계는 기진맥진해지고 부신을 계속 소진시켜요. 네, 그래서 에너지가 고갈되고 면역력은 저하됩니다. 우리 현대사회는 빠르게 돌아가죠. 그리고 수많은 감각들이 계속 자극하기 때문에 우리 교감신경이 활성화, 활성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때는 우리가 이 호흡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오늘 배운 복식 호흡으로 즉각적으로 이 시스템을 바꾸세요. 또는 잠 주무실 때 잠 잘 자기가 어렵다거나 또는 지친 몸으로 조금 휴식을 취하고 싶다라고 느끼시면 이 복식 호흡을 사용합니다. 다시 한번 수련해 볼게요. 편안하게 누우시거나 다시 앉으셔서 어깨 긴장 푸시고 얼굴에도 긴장 풀어냅니다. 마치 코가 풍선 입구고 배가 풍선이라고 생각해 보시고요. 마시는 숨에는 배가 가볍게 나왔다가 내쉬는 숨에는 배가 수축합니다. 마시는 숨에는 폐 아랫부분까지 숨을 채우시고요. 내쉬는 숨, 긴장감을 이완하며 숨을 전부 비워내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쇄골호흡과 요가 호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나마스테.